네.
보고 있네. 나이스!
난 여기로 내려야지. 아니다, 나 여기 내려가지고 지켜줘야지.
헛, 헛, 헛. 동천이 형이 지켜주시게요?
같이 지켜줘.
그러면 제가 여기 근처로 떨어질게요. 그래, 저 여기 먹을게요, 그러면.
그래? 어쨌든 떨어져.
파란핑.
빨리, 빨리 먹는 게 나아.
빈센트님이 지킬 수 있겠다, 그래도.
최대한 지켜볼게요.
예.
<laughs> 일단 뭐,
안 되겠다. 이거, 빈센트님, 저 같이 떨어질게요.
예.
그 집 좀. 예, 잠수 유저가 꽤 많아요.
그쪽에 떨어져요.
네, 꽤 있어요. 저희 쪽으로 떨어지는 애들도 있고, 잠수 유저 잡으려는 애들 꽤 많아요. 10명, 잠수 한 5명?
아, 진짜 개 느려.
여기 떨어.
여기 한 명 있네. 저 있는데.
아직 배그도 안 켜졌어.
동천이 한 명 있어요, 우리.
예, 제가 해볼게요.
네.
그거. 동천이 형 바로 같은 집.
예, 동천이랑 같이 붙었어요.
저거 그냥 바로 잡아버려. 저거 다 고래가지고. 총 먹으면. 어디 들어갔어요? 뭐야.
야이씨! <laughs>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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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우선 살리고. 살렸다, 살렸다.
Nice, nice, nice. 우!
아, 영재 죽었네.
살렸습니까?
예, 빈센트님 저기 밖에서 오반향에서 오는 애들 있거든요?
아이, 지금 현자 타임 올 것 같아. 아,
오반향에서 와요, 오반향. 예. 아, 나 동천이 형 살리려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거. 급하게 했었어요.
자.
오방향이에요.
오반향, 핑 찍어드릴게요. 여기. 주황핑.
잠깐만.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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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아, 동천이 형, AK 뺏긴 거예요? <laughs> 총알만 먹고?
아니, 저 새끼가 총을 먼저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난 총알만 먹었지. 한 발이 늦었어.
<laughs>
아이씨.
아, 총 뺏기신 거구나. 오반향이요?
예.
언덕 위에.
안 보여.
옵니다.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뭐야. 저 이렇게 잘 쏴?
야, 이거 진통제랑 안 보이는데?
돌대 같습니다.
아, 진짜요?
이쪽으로 옵니다.
아, 찾았다, 찾았다.
아, 저예요, 저.
<laughs>
잠시만요.
얘는 뭘 가지고 있어요?
제가 다 먹었어요.
드시고. 예, 다시. 남는 거.
애들 다 털었어?
뒤에서 또 와요. 그 빈센트님 5반에서 또 올 거예요, 얘네들. 아, 뭐야, 나 M16 안 챙겼어. 아, 다행이다.
저쪽 뒤쪽 집으로 갈까요? 저으로?
예, 넘어가죠.
뺄 거야?
예, 빼자, 빼자. 넘어온 애를 잡은 거예요, 동천이 형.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잡은 애 걔 팀인데 넘어온 애를 잡은 거예요.
어. 한번 차 타자, 차. 여기 차 있다.
아, 차 있어요, 저희 빈센트님.
아, 차 있어요? 아, 예.
아, 거기 털고 계세요. 저희가 글로 갈게요.
네.
나이스. 그래도 아, 영재 못 지키긴 했는데 동천이 형은 지켰다.
오,
동천이 형 컷할 줄 알았는데 딱 몇 대 때리다가 다시 빼더라고요. 제가 총 쏘니까.
소리를 들었어, 너 우는 소리를, 걔가.
예. 제가 급하게 가긴 했는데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이게 뭐지?
맨션으로 가?
근데 맨션 좀 바깥쪽 털렸는지 보고요. 바깥쪽부터 털어요. 그거 올라가셔서 동천이 형 쭉 올라가세요. 예, 올라가서 바깥쪽부터 털면서 내려와요. 와, 안 털렸다. 와, M4다 이거. 저희 AR 없으신 분. 제가 쓸게요.
네.
어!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와! 동천이 형! 나이스.
저 새끼 혼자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더 있는 것 같아요. 스쿼드라서.
뒤에 보급. 뒤에 보급 떨어졌어요.
바로 뒤에 보급인가요?
잠깐만, 나 옆에 저 집으로 갈게.
동천이 형 보급 먹고 오세요.
예, 차 타셨을 때 보급 떨어졌어요.
얘도 건물 안에 몇 명 있고 바깥쪽에 몇 명 있고 그래요. 바깥쪽에서 보고 있는 애들 한 명. 아, 극혐인데? 바깥쪽 한 명 컷. 이제 건물 안에.
어.
하나, 둘, 제발, 제발 꼬리 나자, 제발 꼬리 나자. 아, 왜 이러지? 버퍼니 심할 거예요. 잠시만요. 왜 방송이 튕겼지? 잠시만요.
아우!
어우, 제가 살릴게요.
3층에 있어요, 3층에. 제가 한명 들어갔다.
그 문 열어서 내려오실 수 있죠, 계단 쪽에서.
예, 최대한 갈게요.
예, 최대한, 저도 최대한 늦게 살릴게요. 얘네들이, 제가 살리러 올 때 딱 달려들까봐.
예.
예. 내려오세요, 계단에서. 좀만 더, 좀만 더. 유리창 보여요. 구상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동천에 붙는 거, 아, 안 보이시겠구나, 거기서 나무 때문에.
뛰어내렸어, 뒤에 뛰어내렸어, 뛰어내렸어.
예, 뛰어내렸죠, 예. 얘도 올 거예요.
예.
어.
한 명 개피. 아, 이게 하나도 안 맞네. 아파트 뒤쪽에서 힐하고 있을 거예요, 동천이 형. 아, 이게 왜 안 맞았지? 아파트 그 담벼락 거기 있어요. 제가 핑 쳐드릴게요. 여기. 정확히 주황핑에.
거기?
예, 주황핑. 한 바퀴 뺑 돌아보세요, 동천이 안 보이게. 지금은 모르겠어요. 아까 총구 보였는데 지금도 보여요? 살짝 개피.
오케이.
예, 보입니다.
나이스.
클리어.
여기서
보급품 먹고 오세요, 동천이 형. 저 아무도 안 먹은 것 같은데?
보급.
네, 어디 떨어진지 알려드릴게요.
어디야?
여기, 여기. 주황핑 가시면 보급 있을 거예요.
아, 위험한데 알았어, 일단.
누구 있으면 빠지시면
제가 갈까요?
아니야.
되죠.
네.
오예. 총알 있다.
여기 5탄 많아요. 저 5탄 좀 뿌릴게요. 너무 많아서.
네.
이렉 가방 바꾸세요. 그리고 이거 드링크 3개 가져가세요. 제가 드릴게 이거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
저 조끼랑 헬멧 찾아야 돼요. 동천이 형 찾으셨어요? 주황핑이에요. 주황핑 언덕 밑에 있어요. 언덕 밑에 있어요. 능선 아래 주황핑.
나 따라다니는 놈 있어, 이 씨발. <laughs>
에?
<laughs> 따라가는 늦게 출발한 놈이 있는가 보다.
아, 아깝다.
그럼 오십시오.
네, 오십시오. 아닌 것 같은데 내리셨는데?
동천이 형?
잠깐만 갈게, 금방 갈게.
뭔 총이에요? 뭔 총이에요?
m24.
와우! 예, 아까 m24 그 SR 대탄 있지 않았나? 잠시만요.
어!
어!
아, 나 미치겠다. 에이씨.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숨어 있.
동천이 형 또 F키.
아, 왜 이래. 저거 안 눌러.
아,
야, m24
아, 예. 가져가세요, 빈센트님.
떨어뜨리고 왔다.
빈센트님 가져가세요.
m24 나한테 없다. 8배율지. 저거 사람 맞지, 저거? 60 방향. 아닌가?
뭐, 에미사가 왜요?
m24 저기 보급에 떨어뜨려 놓고 왔다고. 잘못 갖고 왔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이게 대체 무슨 일인고.
아, 나 환장했네. 이거 F키 씨. 아, 진짜.
<laughs>
D 누르는데.
그러니까 D랑 F가 같이 붙어 있으니까.
이게 옆으로 쫄딱 미끄러진 거야. 손이 미끄러져. 아이, 이 진짜로. 쏜다.
어, 쏜다.
쟤 아니야?
집 쪽에서 쏜 것 같아, 집 쪽에서.
맞다, 집인 것 같아.
저 위에 쪽.
예.
에이, 여기, 주황핑. 저 나무에 있네.
그래도 차는 갖다 놨다. 차는 갖다 놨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차 배달을 이렇게 하시네.
진짜 환장했다.
아, m24 먹고 싶은데.
빨리 가. 그 8배율도 내 시체에 있어.
아, <laughs> 그거는 드셨을 것 같아요. 드셨죠?
아, 순간 뭘 하면서 실수했어.
먹었다, 거.
미쳐버렸나.
근데 뒤로 오세요, 빈센트님. 쟤들 생각으로는 에미사를 먼저, 아니, 에미사래. 그 보급품을 먼저로 갈까요? 아니면 동천이 형 있는데 시체로 갈까요?
보급 제가 먹었다 해가지고. <laughs> 그냥 포기하지 싶은데.
그니까 포기했을까요? 아, m24 너무 땡기는데? 갔다 와도 돼요? 어! 온다, 온다, 온다!
응.
아, 이쪽으로 와요?
응.
아, 오는 게 아니라 가는 거였구나.
나이스. 그 나무 쪽 기절이에요.
너 죽지 않았나?
어디 있어요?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동천이 형이 그거 해주세요. 저 내려오는 애, 내려오는 애.
아니야, 밑에.
보급 쪽에서 내려오는 애. 째요.
에, 고, 바로 앞으로 가면.
나이스.
컷, 컷, 컷.
<laughs> 또 배시. 빵빵! 여기서 보인 거 알아?
<laughs> 떡배로 그냥 골라보내버려?
<laughs> 여기서 보인, 야, 거기 m24 있다. 먹어.
네네네, 먹을게요. <laughs>
<laughs>
제가 일단 뛰어가겠습니다.
우리 두 대야. 이거 안에 있던 거 내가 타고
아, 저 뒤에 있구나.
아, 저 뒤에 있네.
맞다.
이거. 혹시 소음기 좋아하세요? AR 소음기 이런 거?
뭐 있으면 다 쓰죠. <laughs>
못 끼신 거예요? 보정기 버리시고 끼신 거예요?
소형기요.
소염기요? 아, 소염기면 뭐 저 있어요.
예.
보정기면 제가 좀 빌려달라 하려고 했는데.
빌려달라.
여기 먹고 있죠? 저희? 예.
예.
여기 좋아.
오네, 500m.
딱 가운데 센터인데. 근데 기다려봐.
예.
어떻게 잡힐지 몰라.
그렇죠?
아니, 쟤들이 양각 걸릴 수 있으니까, 거의.
떨고, 떨고, 우리 쪽으로. 에잉.
어허.
어?
한 방.
애씨,
바로 기절인 것 같은데요?
아, 높다.
차 쪽이에요. 네. 한 대.
한 방. 두 방.
나이스.
죽어 있는 애가? 아, 오토바이구나.
세 방. 아유, 천천히 사, 괜찮아.
킬딸. 하하하!
야,
다 잡았다! 멀리 있는 거 잡은 거예요.
어.
네, 멀리 있는 거 잡은 거예요.
차 탔다, 쟤들.
다 나옵니다. 저기 안 움직여도 되겠네요.
그러네요? 와, 뭐야.
한 방.
아, 재미 보네, 계속.
자,
아, m24로 진짜 꿀잼 보네요. <laughs> 저희 앞쪽으로 옮기실래요?
앞집으로 갈까요? 앞집 2층으로 가죠.
세상에 저 앞집으로 가. 2층 집 아까 거기
잠시만요.
차 옵니다.
2층 집. 차 온다. 2층 집 붙어 그냥.
210방향.
어?
네, 잠시만요.
푸행아. 저기 내렸다, 내렸다. 높다. 약간 높다.
누웠네요.
저기 2층 집 저기 붙어 차라리 빨간 거.
네네. 이거 타고 가세요. 제가 이거 차 빼고 갈게요.
네.
오른쪽에 붙었다 맨션. 오, 헤드.
아하!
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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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우와!
있어요.
레토나 아직도 있고, 다시 하나 다른 스쿼드예요.
예.
레토나 움직인다.
레토나 온다, 레토나 온다. 아까 레트 거기도 말자 잡아 다시야. 벨로 글로 붙는다. 하나 더 있어. 다른 쪽 저기 맨션 2층, 맨션 2층.
어딘지 알려드릴게요. 여기쯤에 많아요. 주황핑쯤에.
예, 예. 그쪽에 봤습니다.
오케이요.
얘들 빠졌지 다.
아까 난사 박을 때 왜 이렇게 안 바뀌었지?
모르지. 너 앵글이야?
네, 앵글이죠.
수직으로 바꿔봐.
앵글이 상하반동인가요? 수직이 상하반동인가?
좌우 반동.
좌우 반동.
수직이 상하 반동. 앵글 좌우.
뭐야. 아. 보이세요?
예, 밑에서 잠깐 잠깐 보였어요.
핑 좀 찍어주시나요?
200, 200 방향, 200 방향, 200.
예, 지금 핀 찍으신 데 맞아요. 담 있는데, 예.
아,
이거 맨션.
저 교회 쪽에 있네요. 그 핑 찍어드릴게요.
예.
여기, 여기. 주황ping.
예.
교회 쪽에 있네요.
야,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아직 좋아.
와, 말도 안 돼. 동천이 형의 목숨을 희생하고.
<laughs>
야, 어디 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앞쪽이요.
연마, 오케이. 2층에 있네.
나이스 기절. 또 시켜줘, 빨리. 빨리 많이 좀 시켜줘. 나 수류탄 소리랑 m24 소리가 겹쳐가지고 M24가 이렇게 큰가 하고.
저 왼쪽, 왼쪽.
무슨 멋있네요.
2층 조심, 2층, 2층, 2층. 이제 2층, 2층 이제 본다.
2층에서 쏜 거예요, 방금? 사람인데?
한 명 왼쪽으로 돌았어요.
아니구나.
높다. 상탄 난다.
2층?
교회 쪽에서 넘어온 애들 봐야겠다.
안으로 들어가. 수류탄에 죽는다, 바로. AR로 바꿔, AR로 바꿔, AR로. F, F.
아, 뭐야 이게!
<laughs> 끝은 저희네요.
네. 그거 수류탄 던져버려, 하나.
두 명 남았어요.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수류탄 하나밖에 없어서요.
그래?
마지막! 마지막 핑 찍어드릴게요. 팡찌바 여기 주황ping.
예.
기다려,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야. 쟤 와야 돼. 쟤 와야 돼. 기다리면 돼.
보고 있네. Nice!
나이스.
<laughs> Nice!
아.
아, 오랜만에 치킨 먹네. <laughs>
아, <laughs> 아니, 덕선이요.